사랑하는 내 딸 진아, 삼십삼 년 동안 애지중지 키워 너를 시집 보낸다고 생각하니 정말 속이 후련하구나. 어렸을 적에 아빠에게 시집간다는 그 말에 속아 공주처럼 고이고이 키워 어, 지금까지 오게 됐는데 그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 거짓말이었는지 새삼 이제서야 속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여튼 초심 잃지 말고 열심히 잘 살길 바란다. 그리고 행복하거라. 사랑하는 내 사위구나. 손 많이 가는 내 딸 데리고 팔 년 동안 연애하러 고생 많이, 많이 했다. 앞으로는 같이 살아야 되는데 심히 걱정이 되는구나. 그래도 이미 선택한 길이니까 아무튼 서로 어떤 경우에라도 양보하며 잘 살기를 바란다. 그래도 아껴주고 사랑 듬뿍 주며 재미지게 지금처럼 살았으면 좋겠구나. 혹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생긴다 해도 절대 반분과 함부로는 안 받아줄 테니까 그리 알고 아무쪼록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란다. 결혼 축하한다.
듬직한 우리 사위 세훈아, 우리 우리 공주 잘 부탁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사랑해.
우리 사랑하는 사위 세훈이, 그리고 내 딸 사랑하는 내 딸, 열심히 잘 살고 재밌게 잘 살아라. 어, 아무리 어렵고 힘든 난관이 닥치더라도 항상 초심을 잃지 말고 끝까지 두 손 꼭 붙들고 놓지 말고 열심히 잘 살길 바란다.
사랑하는 내 아들 며느리 오래 오래 걸린 만큼 행복하고 이쁘게 살았으면 좋겠다. 싸우지 말고.
저는 신랑 아빠 김상호입니다. 아들이 저보고 축하해달라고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세훈아, 혜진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아들, 그동안 나의 아들로 살아내느라 고생했고 고맙다. 이제부터는 혜진이의 남편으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인내하며 최선을 다해 살아주기를 바란다. 며느리 혜진아, 먼저 우리 가족이 되어주어서 너무 고맙고 기대도 많이 된다. 세훈이가 날 닮아 술도 좋아하고 주장도 강하지만 세훈이 아내로서 조금 더 이해하고 서로 배려하며 행복하게 잘 살아라. 마지막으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도 너희들을 축복해주러 온 많은 사람들에게 늘 감사하며 살아라.
나의 세상은 너 하나로 가득했어. 나의 계절은 항상 따뜻했어. 더는 무엇도 바라질 않아. 지금처럼만 우리 곁에 있으면 난 충분해. 내게 다가왔던 그 순간부터 작은 기적을 안겨준 너에게 말할게. 조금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 넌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언제나 너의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성혼 선언. 신랑 김세훈 군과 신부 김혜진 양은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결혼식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 신랑 김세훈, 신부 김혜진.
세훈아, 행복해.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훈이 형 화이팅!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축하드리고 음, 평안을 기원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행복하게 잘 살고 축하해요, 부장님.
결혼 축하해요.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드려요. 행복하세요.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예쁘게 잘 살아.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잘 살아. 결혼 축하해.
사랑해요.
사랑한다. 고맙다.
사랑해요.
항상 행복하고 즐겁게 잘 살아라.
언니 오빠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요.
세훈아, 혜진아, 사랑해.
세훈아,
세훈아, 혜진아, 사랑해.
사랑해.